시간이 흘러 참 뜨겁게 불타오르던 우리의 이름이 점차 식는다 해도 내 맘속에 2PM은 가장 뜨거운 시간으로 기억될 겁니다. 시간이 흘러 모두에게 최고가 아닐 때도 있겠지만 적어도 여러분들 앞에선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할 겁니다. 시간이 흘러 모든 것이 편해진다 해도 절대 2PM과 핫티스트란 이름 앞에 떳떳하지 못한 삶을 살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우리는 여러분들의 10년이니까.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참 많은 것이 변했는데 여러분들 정말 끝까지 콩깍지 안 벗는 거 대단합니다. 좋은 것만 보게 해주고 싶어서, 좋은 것만 듣게 해주고 싶어서 여러분들 노력하는 거 알아요. 나는 참 작고 어렸지만 2PM 속에서, 핫티스트 안에서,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이 공간에서만큼은 나를 최고로 만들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돌아오겠습니다. 아무튼 사랑합니다. 내 청춘의 모든 것 2PM과 핫티스트 여러분께.